우리 기사님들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셨습니다만은 장소가 조금 협소한 관계로 모두 모이시지 못한 점 널리 양해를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
네, 좋습니다.
자, 그럼 먼저 기념 촬영을 진행을 하겠습니다. 가볍게 터치 버튼 대 위에 손을 올려주시고 앞을 향해 환한 미소를 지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기념 촬영 후에 어, 제이십칠 회 함평 나비대축제 성공 개최를 기원하며 하나 둘 셋 카운트에 맞춰서 터치 버튼을 가볍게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我们一起拍照，前面看一下吧，一二三，然后呢，然后呢，一起按钮。
네, 그럼.
자, 준비되셨어요? 자, 가져가 내게서 내게 거짓말이라도 세상에 나 몰래 지금까지
얼마나 기다렸는지 그대 오가는 그 길목에 숨어.
오히려 헤어진 게 잘됐다고 다시 웃은 거야.
다음이 왜 안 들어가는 절대 주지 마요.
와, 이 집 오늘 대박이네. 여기만 손님 있네. 이런 거 보면 할 말이 없네. 안녕하세요. 시음하고 가세요. 안녕하세요. 꽃차 시음하고 가세요. 어, 한- 새로 따라 드릴게요. 어떤 거, 여기 메리골드, 국화, 목련 있습니다. 이거부터.
하나 드릴까요? 아, 괜찮아요. <laughs> 이건 병으로 만 오천 원이고요. 여기는 연꽃이랑 국화만 있고 이거는 만 원입니다. 네, 티백형입니다. 요거는 요거 열 개 들어있어요. 어, 무료로 네, 저희 드리고 있어요. 네. 한 잔 드릴까요? 네, 네, 지금 새로 드릴게요. 메리골드, 국화, 목련 있습니다.
와, 나 목련 싶다.
목련 먹고 싶다. 목련이요, 네.
뭐 이거 유리컵이 특이하네.
아, <laughs>
엄마, 엄마 뭐 마셔보고 싶어? 엄마도 목련? 엄마 이거.
네. 목련으로 세 잔 드릴까요?
네. 나 목련차는 처음 보네.
목련이 많이들 좋아하시더라고요.
건배.
<laughs> 좀 더 드릴까요? 네,
감사합니다.
네, 즐거운 여행 되세요. <laughs>
네, 두 곡 함께했습니다. 팬플릿과 네, 제이십오, 어, 이천이십오 년 나비대축제에서 여러분들 함께하고 계시고요. 사단법인 한국음악협회 우리 함평군 지부의 어, 출연으로 지역예술가들의 공연 함께하고 계십니다. 자, 이제 두 번의 무대만을 남겨놓고 있습니다. 플룻 앙상블의 공연을 지금부터 만나 뵙고, 아, 마지막으로 중창 무대까지 함께 하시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이 순서가 끝이 나면 저희가 두 시부터 어, 제가 시작할 때도 예고해드렸듯이 전국 최초로 전국 버스킹 경연대회가 이 자리에서 열립니다. 오늘은 예선전이고요. 그동안의 이 서류 심사와
많이 먹어, 엄마.
고맙다. 딸도 고맙고 외손녀도 고맙고 외손녀에 꼬자고 돈하고 종 타고 주는 외손녀 없어.
<laughs>
우리나라에서 없답게.
에이, 할머니가 저를 최고로 생각해서 그렇죠.
싫어, 다.
아니지.
<laughs> 아, 흔들어야 돼.
응, 엄마 한 잔 하자. 마셔봐. 이거 흔들어야지.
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
아, 맞아. 할머니의 그, 그 방법이 있더라고.
이래갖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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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려갖고 이래
네, 알겠어.
<laughs>
<laughs>
따르면 이제 푹 안 튀어나가.
그래.
막걸리하고 한 잔
오래오래
아까, 이,
먹어갖고 고맙다.
건강하게 사세요, 엄마. 예.
아이고.
딸이 이렇게 어머니날 오는데 김정란이네 집밖에 없어.
아이고. 감사합니다. 네, 카메라 들고 있어서. 엄마는 소주로?
응, 엄마.
<laughs> 알았어. 근데 소주 내가 따라줄게, 엄마. 손으로 했는데 하나는 카메라여가지고.
어, 괜찮아, 괜찮아. 음,
응.
그러자.
짠. <laughs>
항상 즐겁고 행복하고 돈 많이 벌고 건강하고 살자.
네. 네. <laughs> 쫑이 있다고? 아. 어떻게 생겼는지도 몰라. <laughs>
찍어 먹게. 그럼 맛있지.
아. 아까부터 저 벌이 왔다 갔다 해요. 아까 방에 들어왔다가 내쫓았는데.
그래.
저 큰 벌이.
응.
아, 이렇게 뽑아가지고 그때 다듬은 거 그, 그런 거만.
음, 응, 쫑이 아직 안 났다. 엄마 남자한테.
음.
감자를 내 것이 없네.
응?
품만 해도 좋아하지.
그렇지.
음. 맛있다.
응, 맛있어, 맛있어.
그러지? 음.
맛있지? 응. 좀 크지, 엄마는? 좀 딸딸.
많이 많이 했냐, 많이. 마늘 좀.
마늘이 전체 다 그거 남았구만.
우리 집에 마늘 없어?
응, 마늘 이거 남았어.
없어.
다 까서 썼잖아. 마늘, 마늘하고 막.
너무 지금 뭐요.
응, 그래, 그렇게 생긴 거 다
이거 긴 게 고추지.
이게 아삭인가? 다 보면 알지.
그냥 이거 심기만 하면 되겠네.
청양고추는 안 사갖고 이건 청양고추가 모르겠다 야.
세 개. 아니, 작은 거 청양고추. 내가 보고.
이것도 다 고추지?
어.
응.
고추 일단 먼저 꺼내고. 이렇게 세 개씩 심어?
어, 꽉 눌러.
여기 하나 더 심을까?
아니, 됐어. 아니, 왜냐면 고추나무가 크더라고.
음, 우렁우렁 나지.
이게 보니까 세, 어, 생각보다. 또 엄마, 여기?
이게 고추야, 다. 세 개. 근데 촉촉하다. 비 와서 그런가?
비가 오니까.
그래도 단단해지겠네.
그렇지, 아무래도.
아, 이것도 고추다. 그치?
응.
얘네는 고추가 아닌 것 같은데?
아주 꼭꼭 눌러. <laughs> 근데 뭔 내가 수민을 내가 농사를 짓거나 <laughs> 엄마를 데리고 하겠는가 내가 다 내일이지.
내가 설렁설렁 간다. 여기, 여기 심어.
나 안 해. 여기 남았네. 이거 뭐 심으려고 엄마?
그러니까 이거 심으려고 갖고 온 거 아니야?
심으려고.
이제 참외, 참외 심을. 아니, 아니.
에?
참외.
이게 참외인가?
아니야, 그 토마토, 토마토.
토마토야?
방울토마토.
그러면 뭐가 뭔지. 야, 이거.
그냥 심어놓으면 지가 나.
그래, 그러면은 이거.
이게, 이게 수박 나오다, 수박.
아, 이거는 토마토.
응.
이게 수박이고?
응, 수박 같아.
음.
그건 저기 저 뭐냐, 옥수수. 이만큼.
어, 이거 뭔데? 이거 같은 거지?
어, 이거 참외다.
이 참외야? 근데 얘네 뭐가 이파리가 많다.
쭉 떼.
여기다가?
일부러 해놓은 거야, 엄마가.
아, 거름이야?
약대, 약대라고. 응, 다 그래. 똑바로 해갖고.
응. <laughs>
똑바로 해놓은 사람이 더 이쁘게.
이게 꺾인 것 같다, 이게.
이렇게 해서 꺾인 건가?
물은 어디가 있지?
물이야? 지렁이.
<laughs> 저, 그래가지고 무슨 농사를 지어야?
<laughs>
시골에 살아야.
지렁이.
지렁이 있지?
어, 두개 수박은 저 안에다 심으면 되겠네.
수박?
응.
그럴까? 그래도 또 보고 조, 좋지 않을까, 여기 해놓으면?
아, 흙이 지금 물컹물컹해서 좋네. 이게
박스 같은 거 깔아주면 되더만. 내가 지금 귀농촌에서 해보니까.
아, 막까지 그시.
음, 그럼 지가 이렇게 깨끗하게 되더라. 막 애기 때 너무 크면 안 되고.
아, 꼭 눌러.
수박맛 나. 아, 예.
수민아, 꼭 눌러. 조금 더 잡아당겨.
예.
흙이 조금 더 나오게 좀.
예.
위로.
너무 덮으지 말아게. 그 물에를.
이게 참 어렵구만. 쉬운 것 같으면서도.
이 여기다 뭐 호박,
이제 여기다 이제 수박 심으면 돼. 이래갖고 지가 이쪽으로 퍼지게끔.
저거 이거 수박?
응, 그, 그거 두 개.
하나하나씩?
응, 두 개고 옥수수는 저기다 심어야지.
저거 옥수수야?
여기다 심으려 했는데 엄마가 다 심어놔서 저기다 심어야지.
어, 어,
안두콩 있어서 안 되지. 군데군데 하나씩 심어놓으면 될까, 옥수수?
어? 배추는 어찌 그래라.
그래, 알았어. <laughs>
수박, 수박, 수박이 기대돼.
꽉 눌러.
그때도 맛있게 먹더라도.
응. 이렇게 하면 돼.
이제 그건 이렇게 놔둬.
얘네들 이제 일이 커갖고 이제 이, 이쪽으로 이제 쭉 피고, 참외는 이쪽으로 하고.
그러고 이제. 그 캐지 말고, 그거, 그 콩이지 캐지 말어. 뭐야, 그거까지 가냐. 옥수수 몇 개를.
이거 옥수수 아니에요?
옥수수야, 그게. 이 뚝 떼역떼역 해야지, 조금.
그, 그건, 그건 나무 뽑아보러 갈래?
이거?
아, 이거 혹시 막 수수 아니지?
응.
옥수수야.
<laughs> 그때, 그때 수수 심어.
그 물 넘기 있는 데는 그거 비 오면 안 돼.
그래도 되겠지?
엄마 여기 내가 중간에 할게, 여기부터.
음. 그래도 되겠지, 엄마. 네. 네.
다시 마스.